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체스를 해볼 겁니다. 제 동생 진우 해보자.
알겠어.
판을 열어볼게요.
예, 말 하나 잊어버렸네요. 말 대신에 저걸로 합니다. 자, 설명하면서 하세요. 체스를 모르는 사람들도 있어요.
네, 진우 너 먼저 해.
아니야, 운동하고 해.
아 맞다. 먼저 two step도 갈 수 있고 one step. 바로 죽었어.
운동해. 알겠어.
죽였잖아.
One step 가는 거야?
처음엔 two step만 갈 수 있고, 아니면 one step.
Two step만 갈 수 있고.
근데 계속 가다 보면 one step만 가. 이렇게는 못 가고 여기만. 그 다음에 잡을 땐 이렇게. 했어?
오.
뭐 알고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. 형아가 자꾸 먹는데. 옆으로 못 가는데?
못 가.
어떻게 된 거죠?
저 못 움직여.
응.
<laughs> 이게 어떻게 된 거죠? <laughs>
못해.
가지마.
여기 아니야, 여기야. 뭐 했어? 여기야. 했어?
응? 또 돼?
여기였어?
<laughs> 어.
여기야, 아니면 여기야. 여기, 여기 아니야, 여기 아니야, 여기 아니야, 여기야.
알겠어.
옆으로 못 가.
앉아서. <laughs>
너무 웃겨 죽겠네, 진짜.
또 옆으로 못 간다니.
뒤로 못 가. 그거 움직이지 마. 마음대로. 나 어차피 안 움직일 거야. 그치?
나 잡으면 안 돼. 홍중아 동스텝.
이게 먹을 수는 없어, 이게 이거를?
어.
왜?
이렇게 아니면 이렇게만 먹을 수 있어.
왜?
그래, 잘했어.
그게 맞나?
그지?
직진만 할게 할 수 없다며. 옆으로 갈 수 있어.
못해. 못 잡아.
직진만 할 수 있다며 왜 대각선으로.
나 여기 있었어. 나
뒤로 못 가. 뒤로 못 잡아. 미친놈아.
<laughs>
체스도 모르는 사람이 다 있냐?
앞에잖아, 앞에, 앞에.
나한텐 앞에고 너한텐 뒤잖아.
너도 이상해, 아까 홍진. 오늘 여기서 마칩니다. 지금 홍진도 체스를 못하는 것 같고 진우도 못하고 모르겠다.
나 잘해.
홍진은 욕만 먹었어요. <laughs> 끝.